장세기 19장. 저녁 때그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아침, 마침 로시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르듯 내 주여 돌이켜 주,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세우리라. 롯시 건청하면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도, 들어온지라. 로시 그들을 위하여 세, 식탁을 베풀고 무교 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눕기 전에 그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설을 막론하고 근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문 밖에 무리들에게로 나가서 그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한 이니내 형제들아 이런 악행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말라, 아니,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시어건데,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 내리니, 너희 눈에게 종을 때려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 즉, 이 사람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이르되이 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헤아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으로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 찾느라고 헤맸더라. 그 사람들이 로색의 이르되 이웰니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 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성 밖으로 이끌어 내라 그들에 대한 불르지짐이 여호와 백흠으로 여호와께서 이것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로시 나가서 그 딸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이들은 농담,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을, 동틀 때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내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을 제약 중에 함께 멸하, 멸망할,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치함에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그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가서 제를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로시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죽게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수 없나이다. 들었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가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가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나 아니니이까 <laughs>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laughs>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니야 아니하리네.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네가 거기 에 이르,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롯시소알에 들어갈 때 해가 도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동과 고무라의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들과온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로세 아에는 뒤를 돌아보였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요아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라. 소동과 고모라와 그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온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명하실 멸하실 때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신 <laughs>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어하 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두 딸과 함께 그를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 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딸이 작은딸에게 이르되 "어제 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고 마시게 하고 네가 들어가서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음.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로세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